If you have a mistake, ba, it's not important whatever you make mistake. Important thing is have to figure it out first. You just keep quiet and then just continue doing what you doing, ba. Uy. It's not the things you crying. I just let you know. You should tell me straight away. Then buy outside. See, all clothes around is a holiday today. What you gonna do? You just keep quiet. Not say to me. More than ten order. Keep holding it.
Sorry, ma'am. Sorry, ma'am.
Guy. Who you? Huh?
Not always, ma'am, no? Not always mistake ba?
What?
For today,
Yeah, I don't really judge you. You're bad or working with only this thing, but I know you don't make a mistake generally, uh, usually. Only once in a while. Anybody can make a mistake. Just find a way to figure it out straight away so that no more problem for the serving for customer ba. That's the important thing. Of course, I'm angry. Already told twelve o'clock, almost twelve o'clock, then no rice at all. Of course, I'm angry, but it's just nothing. It's just it happened.
the mistake, ma'am ba?
Oh, just accept the mistake and then find a way to recover. That's the thing. I don't judge you with these things, only with these things. Nietzsche, Nietzsche already have a many mistake and then many, huh?
Oh, yeah, last time. Then Ma'am Cookie will be angry.
Uh, uh,
Then I said, ah, never mind. Then focus to work. Oh, that's why.
uh, now it's 능글능글하게 돼가지고 이제 never care about I'm angry or not, huh? No?
Eh, di ma'am, ay, you angry ba?
어.
Ano, patay.
<laughs> 대부분은 직원들이 정말 일을 잘합니다. 잘하는데 중요한 실수를 할 때는 한 번씩 또 이제 화도 내고 좀 시정할 거는 시정하고 해야지 마냥 좋기만 하고 마냥 웃기만 하고 할 수는 없잖아요. 끼까이가 아침에 와서 밥 담당인데 밥솥을 <laughs> 이거를 취사를 눌러야 되는데 취사 앉혀놓고는 취사 누르는 걸 깜빡한 거예요. 주문이 들어와서 딱 내놨는데 생쌀인 거예요. <laughs> 주문이 한꺼번에 또 밀려가지고 서른 개 가까이 주문이 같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아직도 오너들이 화를 내거나 막 윽박을 지르면 굉장히 주눅 들거든요. 그러지 않고 이제 좋은 말로 하고 웃으면서 얘기를 하고 이러면은 잘 듣습니다. 한국 분들은 웃으면서 얘기하면 누가 그거를 새겨 듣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오히려 즐거운 분위기에서 얘기를 하면 더 잘 따라오고, 화내서 얘기를 하면은 그거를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막 일을 그만둔다든지 뛰쳐나간다든지 계속 여기 이제 마음에 쌓아두는 경우가 많아서 제대로 그게 뭐 학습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화를 내고 이러면 좀 직원들 입장에서는 제가 무서운가 봐요. 그런 상황이 딱 생기면 바로 얘기를 잘 못 하더라고요. 그거를 자기들끼리 뒤에서 수근수근거리고 어쩌지 어쩌지 막 이러면서 <laughs> 방법을 찾다 찾다 못 찾거나, 아니면은 제가 눈치를 딱 까가지고 뭐야 무슨 일이야 이러면은 이제 그때서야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자기도 당황한 거죠. 엄청나게 주문이 몰려들었는데 밥이 하나도 없으니까 너무 황당하잖아요. 그래서 자기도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막 겁을 먹고는 저한테 이제 얘기를 못하고 있었던 거죠. 못하고 계속 막 다른 것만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휴일이어가지고 여기 주위에 웬만한 업장들은 다 문을, 작은 식당들은 다 문을 닫거든요. 저희처럼 계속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여는 데가 잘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뭐 멀리까지 가가지고 이제 해놓은 밥을 또 사왔는데 그동안에 뭐 밥솥, 밥이 이제 다 돼버린 거죠. 저는 이제 아무리 가깝게 지낸다 하고 되게 좀 부담 없이 이렇게 마음껏 일을 할 수 있게끔 해준다고 하더라도 본인들이 느낄 때는 이제 좋은 것도 있지만 여전히 자기들 마음속에는 항상 좀 걱정되고 겁이 나고 이런 게 있으니까 아, 말을 선뜻선뜻 잘 못하는 거죠. 실제로 다른 업장이나 특히 이제 필리피노 오너들이, 아, 오너들 밑에서 일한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런 어떤 사소한 실수 때문에 아, 잘리는 경우가 거의 허다하답니다. 대부분 그 자리에서 잘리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은 이제 뭐 안 좋은 소리를 들어가지고 본인이 스스로 이제 뭐 다음날 안 나온다든지 아니면 그 길로 그냥 나가버린다든지 이런 경우가 참 많다고 해요. 한동안 그런 게 없었거든요. 얼-, 되게 오래간만에 이런 게 생겼어요. Thank you, ma'am. Thank you. 빨리 빨리. Thank you, ma'am. Thank you, ma'am. 그래서 몇 번 더 얘기를 하면 이제 끼까이도 자기가 이제 안심을 하고 잘린다거나 제가 뭐 화를 냈을 때 뭐 자기를 막 나쁘게 생각한다든가 나쁘게 평가한다든가 이런 마음을 가지지 않을 거라는 거를 딱 믿고서 이제 실수를 하더라도 바로 얘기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예전에 니첼은 진짜 혼 많이 났었거든요. 예전에 도도 오기 전에 니첼은 실수도 굉장히 많이 했었고 제가 일만으로 막 직원들을 대하고 그런 때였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니첼한테 정말 고마운 게 그렇게 혼 많이 나고 저도 지가 실수를 했지만 되게 기분이 안 좋았고 그때는 뭐 옆에서 이렇게 위로해주는 친구들도 잘 없었고 그랬는데 그거를 고스란히 다 받아들이고 지가 그 다음날 되거나 아니면 뭐 오후 되거나 이러면은 아, 맘 커피 마셔요 막 이러면서 한번 혼내고 나면 저도 마음이 안 좋잖아요. 화가 나서 그러는 게 아니라 좀 미안하고 괜히 마음이 안 좋으니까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건데 직원들은 또 저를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근데 이제 니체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먼저 웃고 커피 마셔요 뭐 이러면서 말을 먼저 걸고 이러니까 되게 그게 고맙고 제가 이제 오히려 더 이제 직원들한테 좀 더 가깝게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었던 것 같거든요. 이제는 뭐라 해도 <laughs> 뭐라 해도 자기는 가슴이 벌렁벌렁하긴 하는데 그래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이제 흘리고 아, 이게 막 분위기가 정말 나빠지지 않는다는 걸 이제 오래도록 경험을 해서 이제 알기 때문에 이제 자기는 크게 스트레스는 안 받는 거죠. 근데 이제 이카이는 아직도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고 있죠. 되게 막 실수하는 걸 겁내하고 실수를 안 하려고 막 애를 쓰고 하거든요. 근데 도도는 워낙 실수를 좀 안 한 편이었어요. 처음부터 일을 굉장히 잘하고, 왜냐면 뭔가 긴가민가 할 때는 도도는 항상 미리 먼저 묻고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저렇게 하는 게 맞아요, 항상 먼저 물어서 확실하게 딱 하고 넘어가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실수할 확률이 굉장히 적어지는 거죠. 뭐랄까요, 자기 심지나, 심지라 그럴까요? 이런 게 딱 굳어가지고 별로 남 눈치나 이런 거는 또 안 보는 것 같아요. 다른 직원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덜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실수도 훨씬 적고, 유튜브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제 직원들한테 더욱더 관심을 갖게 되고 직원들 얘기를 더 많이 이렇게 듣다 보니까 아, 이해도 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예전 같았으면은 아무리 뭐 이해한다 해도 당시 화가 빡 나면은 <laughs> 화나는 게 먼저잖아요. 그래서 그 화나는 마음으로 직원들한테 얘기를 하다 보면은 좋은 소리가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직원들한테 어, 많은 얘기를 듣고 어, 그들 생활을 좀 공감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화나는 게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거죠. 일단은 먼저 어, 이해를 하고 그 사건을 이렇게 접하다 보면은 어떻게 일을 같이 풀어나가야 될까 이런 생각부터 먼저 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고 제가 얻은 것 중에 가장 큰 게 아마 이런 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직원들하고의 관계가 개선이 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또 저 영업하는 데 있어서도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거는 뭐 말 두말할 필요도 없는 그런 일이죠.
일이 지금 안 온 지도 지금 한 달이 됐거든요. 전 같았으면은 막 정말 막 어쩌면 이럴 수 있어 <laughs> 이러면서 막 실망도 하고 화도 나고 어 진짜 뭐 좀 그런 마음이 클 텐데 지금은 그런 마음은 솔직히 온데간데 없고 뭐 가정사를 좀 잘 해결을 하고 다시 올 수 있으면은 인제라도 아니면 나중에라도 올 수 있으면은 오면 좋겠다. 왜냐면 워낙 일을 잘했기 때문에 또 착한 친구이기 때문에 다시 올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어, 다시 오면은 언제라도 받아들일 수 있겠다라는 그런 마음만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제가 유튜브를 하고 얻은 굉장히 큰 어떤 그런 마음의 자산이랄까요? 그런 게 된 것 같아요. 나는 간다. 꼬요까? <laughs> 어? 꼬요까? I told you yesterday with the teacher ba? Huh? With teacher. I just uh, pick them up in the park mall, then go there.
Ma'am, kuyog mi ma'am.
가자, let's go.
Close the store.
Close. Two hours. Why not two hours? Close. Bring them. Huh?
No, ma'am. Hindi na, ma'am. Oy. Ma'am, no, ma'am. We need na.
<laughs> Kuyok. <laughs> Yeah, I just uh, I just buy you good good snack when I come back, huh? Have a lunch in here. Bye. Uh, bye, Kai. Don't cry like a baby.